네, 오늘은 을지도 모르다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을지도 모르다는 여러분들이 아실지도 모르겠네요. 자, 의미는 어떤 일이 생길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. 그렇지만 그럴 수도 있음을 추측할 때 사용합니다. 자, 동사, 형용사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. 뒤에서 예문 보면서 의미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림 보면서 을지도 모르다 문법 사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. 자, 비가 올지도 몰라서 여기 가방에 우산을 갖고 다녀요. 네, 비가 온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뭔가 좀 무릎이 <laughs> 아프다거나 허리가 아파요. 어, 그래서 비가 어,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는 의미였기 때문에요. 비가 올지도 몰라서 우산을 갖고 다녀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. 날씨가 추울지도 몰라서 머플러를 갖고 다녀요. 지금 파란색 머플러 가방에 있죠. 음, 그래서 어, 모르다라고 해서 조금 음, 추측을 하는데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는 의미예요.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나요? 네, 앞에서 본 사진과 같죠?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. 앞에서는 비가 올지도 몰라서 내가 우산을 갖고 다닌다 라고 했는데요. 자, 이 문법은요. 비가 올지도 모르니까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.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청유나 명령할 수 있습니다. 날씨가 추울지도 모르니까 머플러 갖고 가, 머플러 하고 가. 이렇게도 문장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한국은 한여름이라서 굉장히 덥거든요. 그래서 폭염과 폭우, 어, 폭우는 비가 많이 내리는 거죠. 오늘은 또 비가 많이 내렸어요. 그래서 폭우와 폭염이 이렇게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. 한여름이니까 어떻습니까? 음식 보관을 잘 해야 되죠. 여름이라서 음식이 상했을지도 몰라요. 자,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냉장고에 잘 보관했기 때문에 음식이 상했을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는 의미로요. 상했을지도 몰라요. 잘 이해하셨죠, 여러분들?
네, 여러분들 왼쪽에 동영상 잘 보이시나요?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친구, 여자친구 한번 보시고요. 어때요? 지금 이 남자친구를 조금 <laughs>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모습을 보고 친구들이 어떻게 추측할 수 있을까요? 아마도 이 여자친구가 이 남자친구를 좋아할지도 몰라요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 네, 여러분들 이 문법을 이미 공부했을지도 모르니까 오늘은 수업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